안녕하세요. 소통의 스마트 꿀팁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애터미 쇼핑몰이 최근에 리뉴얼이 되었지요. 오늘도 센터에서 사업자 사장님들이 계속해서 연락이 옵니다.
어, 소통. 후원수당 메뉴 어디로 간 거야? 어, 소통. 탈퇴 예정자들이 안 보이는데.
소통 소통. 계보도가 또 어디 갔어?
네네, 사장님들 한 분씩 천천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리뉴얼이 되어 좋은 분들도 많겠지만 말이죠. 아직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으신 전업자 회원분들 아주 곤욕이신데요. 당장에 좌측 우측 포인트를 맞춰 드셔야 되는데 좌측은 또 어디서 보고 우측은 또 어디서 봐야 하는지 시내에서 엄마 손을 놓쳐 길을 잃어버린 아이들과 같은 방황하는 모습들입니다. 자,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너무 당황해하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저 소통이 영상 두 개를 올렸었는데요. 처음 영상은 피씨 화면에서 리뉴얼된 쇼핑몰을 설명드렸고요. 두 번째는 스마트폰 버전이었습니다. 아직도 많이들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이 두 영상에서는 대충대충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부터는 마이오피스에 대해서 심층 영상을 시리즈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너무 많은 내용을 진행하면 돌아서서 까먹기 때문에 한 파트씩 정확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소통 역시도 정보를 정확하게 얻기 위해서 애터미 고객센터와 수일 동안 질의의 답변을 듣고 또 묻고를 반복하여 얻은 정확한 정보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애터미 고객센터는 소비자 문의, 즉 제품 문의와 같은 경우는 즉각 즉각 답변이 나오는데요. 사업자들을 위한 질문 중에서 전에 질의하지 않았던 그런 부분을 문의할 때는 답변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가 몰라도 알아보고 몇 시간 후에 답변을 하곤 하는데요. 저 소통이 이런 애매모호한 질문들을 수시로 하다 보니 말은 안 했지만 아마 질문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렇다면 말이죠. 이번 영상부터는 마이오피스를 전격 해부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마이오피스를 처음 들어가서 만나게 되는 바로 나의 현황입니다. 이전에도 저 소통이 말씀드린 적은 있지만 이런 정보를 모른다고 애터미 사업 절대 안 되는 거 아닙니다. 임페리얼들과 이야기를 해보진 않았지만 그들 역시도 이런 세세한 사항을 다 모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는 이야기는 또 이런 것들을 몰라도 임페리얼 승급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는 말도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말이죠. 하위 파트너들의 물음에 말이 꼬인다거나 거짓말을 친다거나 말이 안되게 이리저리 둘러댄다거나 모른다고 했을 때 밀려드는 그 창피함, 이거 어떡하시겠습니까? 이왕 알려면 정확히 알아서 누가 물어보더라도 자신있게 알려준다면 스폰서로서 면이 서지 않을까 하는데 어떠세요? 자, 그렇다면 마이오피스 해부 일 편 나의 현황 지금 살펴봅니다. 스마트폰 버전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선 앱 하단에 파란색 아이콘이 바로 마이오피스인데요. 바로 이 마이오피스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당연히 로그인이 안 되어 있으니 로그인하라고 나오겠죠. 이 로그인 화면에서 애터미 계정을 입력하여 로그인 하셔도 되고요. 아래 소셜 로그인을 이미 연동시켜 놓으셨다면 해당 아이콘을 눌러 로그인 하시기 바랍니다. 저 소통은 애터미 계정과 네이버 계정을 연결해 놨기 때문에 네이버 아이콘을 누르겠습니다. 자, 로그인 하셨죠? 로그인이 잘 되셨다면 바로 마이오피스 처음 부분이 보여질 것입니다. 파란색 배경에 나의 정보들이 잘 보이시죠? 제일 처음 정보는 바로 나의 이름입니다. 실명 이름이 제일 먼저 보여지는군요. 오늘 알아볼 내용은 딱 요만큼입니다. 파란색 배경으로 둘러싸인 부분이 오늘 영상의 내용이고요. 아, 너무 내용이 적을 것 같다고요? 너무 쉬운 내용이라고요? 네, 뭐 그런 분들도 충분히 많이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더 많이 계실 것이기에 하나씩 정확하게 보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모두 알고 계신다는 회원분들도 이 정보들 중에 한 가지 정확히 모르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바로 이 현재에 입력되어 있는 글씨인데요. 저 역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 애터미 고객센터와 삼 일 동안 질문을 주고받았습니다. 자, 이름 밑에 보이는 숫자, 이 숫자는 나의 애터미 아이디입니다. 회원가입 시 내가 원해서 입력했던 아이디가 아니고 자동으로 부여받은 아이디겠죠. 선택할 수가 없는 아이디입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유월 십삼 일 애터미에서는 이런 숫자 아이디를 보완하기 위해서 닉네임 서비스라는 것을 실행합니다. 다른 쇼핑몰의 회원가입은 내가 원하는 아이디를 만들어 가입을 하는 형태지만 애터미만은 반대로 아이디를 부여받았었죠. 이런 친숙하지 않은 숫자 아이디와 매칭할 수 있도록 닉네임을 만들어줍니다. 이후 로그인 시에 닉네임과 비밀번호로 로그인할 수가 있게 되죠. 단 한국에서만 가능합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지원을 하지 않으니까 로그인 안된다고 짜증내시면 안됩니다. 여기서 좀 아쉬웠던 것은 여기 요 숫자 옆에 괄호 열고 나의 닉네임을 함께 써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애터미가 고쳐줄까요? 숫자 아이디 옆에 있는 것은 바로 나의 등급입니다. 애터미 처음 시작하는 예비사업자분들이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나의 등급과 직급명입니다. 다섯 개의 나의 등급명과 일곱 개의 직급명이 도대체 무슨 관계인지 정말 헷갈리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애터미에서 나의 등급은 내가 제품을 구매했을 때 발생하는 피브이라는 포인트의 적립량에 따라서 다섯 개의 등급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타 쇼핑몰에서는 일반적으로 구매 횟수 또는 구매 총액에 따라서 등급을 나누곤 하죠. 애터미에서는 피브이라는 포인트의 양에 따라서 나누게 됩니다. 삼십만 피브이 미만까지는 회원 등급이라고 하고요. 칠십만 피브이 미만까지는 에이전트, 백오십만 피브이 미만까지는 특약점, 이백사십만 피브이 미만까지는 대리점, 이백사십만 피브이 이상은 총판, 이렇게 말이죠. 하지만 나의 등급이 이게 끝이 아닙니다. 많은 사업자 회원분들이 디테일하게 생각하기 싫어서 말이죠. 딱 이렇게 보여지는 피브이 구분만을 가지고 나의 등급을 따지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조건이 아니더라도 나의 등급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말이죠. 자, 그림을 한번 보시죠.
나의 적립 피브이는 현재 일만 피브이입니다. 외형적으로 보면 회원 등급이겠죠. 비록 회원 등급이지만 좌측과 우측 라인에 많은 사람들을 가입시킨 뒤에 양쪽 하위에서 매출이 발생을 하는데요. 그중 매출이 적은 쪽, 즉 좌측 그룹의 매출에서 발생한 피브이의 합이 총 육십만 피브이가 전달에 발생을 하게 됩니다. 우측은 더 많이 적립되었겠죠. 이렇게 내가 회원 등급이지만 전달 피브이 적립이 적은 쪽 그룹의 피브이 총합이 육십만 피브이 이상이 되면 이번 달 한 달간은 나의 등급이 회원 등급이 아닌 에이전트 등급으로 활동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내가 회원 등급이지만 전달 피브이 적립이 적은 쪽 그룹의 피브이 총합이 육십만 피브이 이상이 되면 이번 한 달간은 나의 등급이 회원 등급이 아닌 한 단계 위 에이전트 등급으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는 소실적 그룹이 육십만 피브이가 넘어가지 않는다면 다음 달에는 다시 회원 등급으로 떨어지겠죠. 이렇게 전달 소실적 그룹의 피브이 총합에 따라 다음 달 한 달간은 한시적으로 나의 등급이 변화될 수 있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애터미 마케팅 플랜의 나의 등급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시려면 아래 주소, 소통이 직접 맞는 단축 주소로 접속하시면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유알엘 점 씨오 점 케이알 슬래시 마케팅 플랜이라든지 에이유알엘 점 씨오 점 케이알 마플 지금 접속하여 확인해보세요. 자, 나의 현황을 다시 보시면 저는 이백사십만 피브이가 훨씬 넘었기에 총판이 찍혀 있습니다. 현재에 대한 설명은 일단 건너뛰고요. 명목이라는 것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명목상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알아봐야 되는데요. 명목상이라는 의미는 실제로 그렇진 않지만 이름만 내세우는 것이라는 뜻으로 풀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의미를 가지고 말이죠. 지금 보고 있는 명목 임페리얼 마스터를 해석해 볼까요? 현재 이 소통이란 회원은 애터미의 일곱 개의 직급 중 가장 높은 임페리얼 마스터까지 승급을 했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현재라는 항목과 비교해 봤을 때 지금도 임페리얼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지 아니면 한때는 그랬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말이죠. 어쨌든 최종적으로 제일 높이 올라갔던 직급이 이곳에 보여지게 되는데 이를 명목 직급이라고 합니다. 그 밑에 나의 누적 피브이는 이백사십만 피브이가 넘었으니까 총판이라는 이 등급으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위회원 구백구십구 명은 정확하게 어떤 의미일까요? 나의 계보도를 보시면 세 가지 형태의 회원들이 존재합니다. 정상적인 회원, 탈퇴 예정 회원, 탈퇴된 회원, 이렇게 말이죠. 하위 회원은 이런 형태의 회원들 중에서 탈퇴된 회원을 제외한 살아있는, 즉 활성화되어 있는 회원의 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탈퇴된 회원까지 합하게 되면 훨씬 더 많아지겠죠. 액티브한 회원들의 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현재 항목까지 왔습니다. 도대체 왜 현재 항목이 뭐길래 이렇게 늦게 설명을 하나 라고 하시겠지만 말이죠. 이 현재 항목을 두고 애터미 고객센터와 사 일 동안 주거니 받거니 하였습니다. 지금 확인된 이야기지만 이전 구 버전의 마이오피스에 보였던 명목상 직급 옆에 혹시 에이전트라는 단어 기억하시나요?
또는 지금 리뉴얼된 마이 오피스의 현재 항목에 에이전트라고 표시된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애터미의 최종 답변으로는 이 에이전트라는 단어는 의미가 없었던 단어라고 합니다. 신버전의 마이오피스 현재에 보여지고 있는 이 에이전트라는 단어도 다음 주, 즉 일월 둘째 주경에 서버가 업데이트되면서 빠진다고 하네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 들어갑니다. 자, 이 현재라는 항목과 명목이라는 항목은 바로 나의 직급에 관련된 항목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현재의 항목에 에이전트 단어가 보이실 텐데요. 다음 주 애터미 서버가 업데이트되면 이 에이전트라는 단어가 사라지니 신경 쓰지 마시고요. 말 그대로 현재라는 항목은 현재 내가 유지하고 있는 직급명이 보여지게 되는 것이고요. 명목이라는 항목은 내가 최종적으로 승급한 직급 중에 가장 높은 직급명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가입한 신규 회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신규 회원은 말이죠. 아무것도 구매를 하지 않아서 나의 피브이는 영이고요. 직급도 올라가 본 적이 없기에 직급명도 없습니다. 이런 아주 신빙 회원들은 아래의 그림과 같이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항목에는 판매원, 명목에도 판매원 이렇게 동일하게 보여지게 됩니다. 직급도 한 번도 승급한 적이 없기에 직급명이 표시될 수는 없겠죠. 자, 그러면 말이죠. 만약 이 회원이 세일즈 마스터로 승급을 했다 라고 한다면 현재 항목에는 어떻게 보여질까요? 애터미의 직급 승급은 한 달에 두 번 기회가 있다는 거 아시죠? 이 회원은 전반기와 후반기 중 전반기 일 일부터 십오 일까지 단 십오 일 동안에 세일즈 마스터로 승급을 하게 되었다면 며칠 후에 현재 항목에는 세일즈 마스터라고 찍히게 될 것입니다. 아주 당연하겠죠. 세일즈 마스터가 되었잖아요. 하지만 후반기 즉 십육 일부터 말일까지 내가 세일즈 마스터를 유지하지 못했다면 다시 판매원이라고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현재 상태는 세일즈 마스터의 직급 상태가 아니기 때문이죠. 이번에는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승급을 하겠습니다. 명목상 직급에는 다이아몬드 마스터, 현재에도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보여질 것이고요. 십오 일 후에 현재 다이아몬드 마스터 직급은 유지가 되지 않았지만 그 하위 직급인 세일즈 마스터 직급은 유지했다면 현재 항목에 세일즈 마스터가 보여질 것이고요. 세일즈 마스터 직급도 유지하지 못했다면 다시 판매원이라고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급 승급이 전혀 없었던 회원들에게는 현재와 명목 부분이 판매원이라고 보여지게 될 것이고요. 직급 승급이 완료된 후 십오 일 동안은 현재 항목에 나의 직급명이 십오 일 후 직급이 유지가 되지 못하게 됐다면 다시 판매원이라고 보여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라, 나는 에이전트로 계속 보이는데, 네, 현재까지는 애터미에서도 개념이 잡히지 않았었나? 리뉴얼되면서 이러한 개념으로 다시 수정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하니 두 번째 주 정도에 다시 확인해 보시면 에이전트 단어가 판매원으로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나의 현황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설명을 하고 나니까 말이죠. 이 조그만 손바닥만한 화면을 보고 이렇게까지 길게 이야기할 필요가 있을까?
생각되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들을만 하셨나요? 사업을 하시면서 이런 설명 내용이 필요할 수도 전혀 필요가 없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을 해보고 넘어가신다면 여러분의 애터미 사업의 폭을 넓힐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마이오피스 해부 일 탄 나의 현황판이었습니다. 시리즈로 진행되는 마이오피스 영상들 꾸준히 시청하시고요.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직도 좋아요, 구독 안 하시는 멋지고 이쁘신 회원님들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꼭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